풋볼티키빠따! 안녕하세요, 백피디입니다. 우리 장호익 닮은 권재민 기자님 잘 지내셨나요?
수많은 선플과 악플을 많이 받고요. 뭐 이번 한 주도 되게 재밌게 취재하고 주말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수원삼성 같은 경우는 경기 전반 초반에 김건희 선수가 퇴장당하면서 모든 플랜이 꼬여버렸는데 굳이 김건희 선수가 퇴장당하기 전 그 전반 초반 칠 분 전, 칠 분의 경기력을 좀 평가를 하면 박건하감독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이십 년 후반기에 부임을 했잖아요. 전술이 삼 일 사 이였는데 그 전에 주승진 감독 대행이나 이민생 감독과 비교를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는 라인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다만 그 앞에 주포, 뭐 예전 같았으면 조나탄, 그리고 그 당시에는 타가트 겨냥해서 뒷공간으로만 패스를 찌르는 게 아니라 공격진에 있는 선수들이 다 한꺼번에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활동량을 바탕으로 협력 수비를 되게 많이 잘했단 말이에요. 공격을 할 때든 수비를 할 때든 수적 우세가 굉장히 돋보였는데 그거를 인천전에서는 전반 칠 분 동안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전방에 쓰리투비 오현규, 김건희, 정승원이었지만 오현규가 측면에만 있던 게 아니라 중앙에서도 적극적으로 공중볼 경합이나 keeping도 해줬고 정승원도 윙포워드보다는 윙어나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에 가깝게 뛰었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고승범 생각도 나고, 다만 좀 첨언을 하자면 후반 추가 시간 직전까지 무실점을 기록한 수비는 다소 좀 평이한 점수를 좀 주고 싶은 게 일단 높이 문제를 결국 극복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일단 무고사야 그렇다고 쳐도 김도혁 선수 같은 경우도 그렇게 큰 신장이 아니었는데 장호익과 박대원이 그렇게 인상적인 공중볼 경합을 보여주지 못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후반 막판에 들어온 불투이스에 비하면 약간 그 무게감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저는 좀 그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수원에프씨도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인 전북을 상대로 영 대 일로 지긴 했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경기력을 보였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지난해 유일하게 전북에게 패하지 않은 팀이 수원에프씨였는데 디펜딩 챔피언 전북과 대등한 경기력을 보였다는 점은 분명한 호재인 것 같아요. 또 김도균 감독 특유의 빠른 공격과 수비 전환이 잘 먹혀들었고 또 지난해 후반기 히트 상품이었던 잭슨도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래도 시즌 초반이고 시즌이 평소보다 좀 이른 시점에 개막을 했다 보니까 백 퍼센트 완성된 라인업을 가지고 나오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공격진의 호흡 문제도 조금 전 다소 좀 부족하지 않았나 좀 이 생각도 들었는데 저는 호흡 문제는 시즌이 지날수록 좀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경기에서도 좀 핵심 선수들 몇 명 지목을 해보면 올해 유 이십이 자원으로 낙점된 김주엽 선수가 정동호 선수의 부상을 틈타서 이날 오른쪽 윙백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당초 뭐 김상원이나 황순민이 아닌 이제 임대에서 복귀한 박민규 선수가 왼쪽 윙백으로 나왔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모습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중원이랑 수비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일 선에 라스와 양동현, 김현, 그리고 일 점 오 선에 이승우, 그리고 이 선에 니실라와 무릴로 조합을 어떻게 꾸리느냐가 관건일 것 같은데 이게 축구라는 게 일 더하기 일이 반드시 이가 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좀 최적의 조합을 찾는 것, 그리고 또 니실라 선수가 이영재 선수의 뭐 대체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적 시기만 그럴 뿐이지 선수 유형만 보면 완전 다른 선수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날 경기력도 괜찮았고, 그래서 아마 니실라를 살리려면 작년 중원 구성, 중원 구성이나 세부 전술에서 좀 변화가 필요할 텐데, 근데 저는 이것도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경기 이승우 선수도 결국에 K리그 데뷔를 했단 말이죠. 이승우 선수의 경기력은 또 어떻게 보셨나요?
아무래도 좀 몸싸움에서 밀리거나 약간 끝에서 방점을 찍지 못하는 모습은 있었는데, 전방에서 좀 치고 나가려고 하는 전진성이나 개인기량 면에서는 어 이거 조금만 만들면 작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단 팀 지금 공격진에선 좀 없는 유형이잖아요. 예, 이선의 무릴로나 니실라도 약간 킥력의 강점이 있지 막 탈압박이나 드리블 이런, 이런 능력에서 그렇게 강점 있는 스타일은 아니고, 라스 양동현, 김현 같은 경우도 약간 피지컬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인데, 이승우가 살아나기만 하면 투톱의 big and small에서 스몰 역할을 맡거나 미드필더 자리에서도 충분한 가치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수원 더비에 앞서서 이 수원 삼성과 수원에프씨 선수들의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수원 삼성 선수들 중에서는 부상도 있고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은 선수들도 좀 있다고 해요.
직접적인 부상자는 사리치인데, 사리치가 개막전에서 전반 오 분 만에 교체아웃 됐거든요. 또 왼쪽 햄스트링에 사 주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근육이 뭐 찢어지거나 손상을 입은 게 아니라 경미한 통증이 올라왔는데, 보호 차원에서 일단 병원에서 소견을 받았고, 구단에서는 일단은 뭐 경미한 통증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주 후에 재검을 받을 예정이고, 이 재검 과정에서 크게 이상한 소견이 없으면 예정된 사 주보다는 좀 더 빨리 복귀하지 않을까라고 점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박건하감독이 유독 칭찬을 많이 했던 선수가 정승원인데, 어쨌든 수원이 패하긴 했지만 처음 구십 분을 되게 잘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 중 하나가 정승원 선수의 맹활약이었단 말이에요. 장점인 활동력이나 킥력은 말할 것도 없고, 전방에서 공을 잡았을 때 오현규 선수가 고립되지 않게 연계도 좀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였고, 결과론적으로 그날 중원에서 정승원 선수 한 명밖에 안 보였거든요. 박건하 감독도 공격 쪽에 좀 비중을 두고 기용을 했는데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였다고 하고, 그로닌 같은 경우는 김건희나 오현규와는 좀 다른 유형의 선수라고 해요. 오 분가량 뛰는 모습을 봤는데 뭐 공중볼 경합에서도 조금 다른 선수들과 비교하면 크게 어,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쩌면 김건희 선수가 나오지 못하는 수원에프씨 전에서는 뭐 투톱을 오현규 선수가 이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정동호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는 의견이 있고요. 결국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김건웅이 전술의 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포 리베로라고 하죠. 팀이 공격을 나갈 때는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맡고, 수비할 때는 쓰리백의 한 축을 맡는 센터백 역할을 하고, 포 리베로로서 김건웅 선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팀의 대형이 삼 사 일 이와 사 삼 일 이를 오가는데, 전북과의 개막전에서도 뭐 특유의 뭐 조율이나 한 번에 활로를 개척하는 뭐 횡패스 같은 경우도 좀 되게 괜찮은 모습이었는데, 김건웅 선수가 수원 삼성전에서도 결국엔 좀 후방에서 활로를 좀 개척을 해줘야지 팀의 뭐 첫 득점과 첫 승점을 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라스의 중국 이적설과 관련해서 좀 추가로 취재를 하긴 한 게 있는데요. 당초 좀 중국에서 황사머니가 불어오면 그 대상이 쌍둥이 아닐 거라고 이렇게 산둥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산둥이 이번 이적 시장에서 모기업에게 배정받은 액수가 팔십만 달러에 불과하다고 해요. 이거는 곧 K리그에서 준척급 이상의 자원은 절대 빼가기가 힘들고 구단과 재계약 내지는 다른 부분에서 좀 이견이 있는 선수가 나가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어서 또 라스가 이탈할 가능성은 되게 낮아 보입니다. 수원에프씨가 아직도 전력 보강을 좀 늦추지 않고 있어요. K리그투 도움왕을 했었던 장혁진 선수가 정충근 선수와 트레이드가 좀 임박했다고 해요.
네.
예, 김도균 감독이 좀 오래전부터 탐을 냈던 선수고 조만간 좀 좋은 소식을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저희가 수원 더비를 앞두고 사실 가장 관심이 있는 선수는 바로 이승우입니다. 그 팬들 사이에서는 이승우가 과연 어느 팀을 상대로 데뷔골을 넣을 것인가, 이 K리그 역사에서 어느 팀이 박제가 될 것인가, 이게 초미의 관심사인데 이승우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골을 넣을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사실 좀 힘들다고 보는 게 <laughs> 그 수원 삼성이 지난 경기 좀 작정하고 내려앉으면 뭐 무고사처럼 K리그에서 top class인 공격수도 좀 쉽게 뚫기 힘들다는 걸 보여줬잖아요. 아무래도 그 이번에 좀 불투이스나 이렇게 다른 선수들도 투입이 되면 좀 더 견고해질 텐데 양 팀의 경기가 그 지난 시즌 초반 이맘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다득점이 많이 나지 않았다는 걸 좀 고려를 해보면 득점을 하더라도 좀 다른 선수가 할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골을 넣는다면은 두 팀 중에 어느 선수가 좀 골을 넣을 것 같아요?
저 라스요. 왜냐하면 이 선수가 높이만 있는 선수는 아닌데 기본적으로 라인을 좀 깨서 들어가려고 하는 습성이 굉장히 강해요. 팀에 새로 영입된 니실라 같은 경우 킥력이 괜찮아서 지연 사격을 해줄 수도 있고 또 니실라 같은 경우도 이영재랑 달리 좀 본인이 공을 주고 좀 들어가려고 하는 성향이 좀 강해요. 그래서 충-, 충분히 좀 그런 식으로 수비를 흔들다 보면 라스에게 충분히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이제 수원 삼성과 수원FC 둘 다 담당을 하고 있는데 취재 오십니까?
어, 저는 일단 신청은 해놓긴 했는데 일단 그날 좀 일이 좀 있어서 좀 아직 장담은 못하겠어요.
아, 저랑 윤캐는 가려고 예매를 했거든요, 지금.
어, 형들이 가는데 저도 가야겠네요. <laughs> 네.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권재민 기자 오늘도 정말 좋은 소식, 좋은 내용 들려줘서 감사합니다.